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 해당 영상은 이제 1월 3일 금요일 아침 관심 테마 브리핑이고, 자, 뭐 미증시는 어제 좀 선물 이런 상태에서 좀 괜찮게 돌리나 싶었는데 결국에는 좀 하락을 했다가 그래도 어느 정도 회복하면서 마무리를 짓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증시가 어제 장전 조금 움직임은 좋았었죠. 장전 선물이 막 0.8%, 0.9% 뭐 이랬었는데 이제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상승 마무리를 좀 잘 지었어요. 근데 이제 테슬라가 좀 하락을 했습니다. 테슬라가 이제 6% 네, 하락을 좀 보여줬고 결국에 일단 400을 이탈은 했어요. 근데 일단 그 뒤에 다시 테슬라 좀 돌리는지 그런 부분은 뭐 또 지속적으로 볼 수는 있겠죠. 아직 이 구간 자체에서 막 크게 벗어나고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좀 round figure는 지켜주는 게 좋지 않았나. 그리고 그거 플러스 이제 리게팅 컴퓨팅 요 양자 요쪽은 오늘도 30% <laughs> 시원시원한데 이제 미장은 오늘 저 정도의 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주가 하락을 한 이유가 이제 연간 인도량 2011년 이후 좀 첫 감소, 요게 이제 좀 영향이 크지 않았나 싶기는 해요. 자, 그래도 뭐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뒤에 자율주행 기술이라던가 이제 뭐 트럼프 취임이랑 같이 맞물리면서 좀 시너지 발휘하는 그거를 이제 좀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1월 7일 다음 주로 넘어가서 2025년 CES는 항상 매년 그 해에 이제 대기업들이 힘을 얻다가 쏟으려고 한다, 어디에 좀 투자를 하려고 한다, 이런 식의 이제 기술의 발전 방향, 이거를 좀 엿볼 수 있는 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AI나 이제 로봇, 그리고 뭐 UAM 모빌리티, 자율주행, 드론, 양자, 요 정도가 이번에 이제 좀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월 8일은 삼성전자 4분기 잠정실적 발표가 있고, 1월 10일로 넘어가면 스타쉽 7차 발사, 그리고 1월 13일, 16일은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1월 20일 트럼프 취임, 1월 말에는 이제 FOMC. 요번 달은 뭔가 재료 일정들이 좀 알차게 가득가득 좀 차있는 그런 한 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좀 순환은 괜찮게 좀 돌아갈 수 있지 않나. 그래도 좀 큼직큼직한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뭐 뉴스에 대해서는 사실상 좀 새롭게 추가된 부분은 딱 요거 정도인 것 같습니다. 정치에서 이제 공수처, 윤 대통령, 윤 체포영장 오늘 오전 집행할 듯하다. 그리고서 체포영장 집행위에서 과천청사에서 출발. 과연 이게 이제 좀 그쪽에서 또 마찰이 있겠죠. 그 경호처랑 이제 공수처 마찰이 있을 텐데, 과연 이게 좀 집행이 되는지, 그것 따라서 결과 따라서 이제 정치 테마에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고, 주말이 아니라 그 화수 휴일 중에 있었던 체포영장 발부부터 해가지고 헌재 임명 이런 것들은 이제 탄핵 심판에 대해 가속도 요렇게 이제 시장에서 좀 자극을 받을 수 있고, 야당 관련주, 대표 관련주가 일단 좀 제일 강했죠. 해가지고 오리엔트 시리즈랑 동신건설 상한가를 좀 보내고 21선 주변에서 좀 타면서, 그리고 형지 INC 등등 관련주들이 조금 부각이 됐던 하루이지 않나. 자, 그래서 웹캐시, 뭐 코나아이, 일성건설, 얘네들이 이제 또 투경이 하나씩 좀 풀리는 모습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좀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기는 했는데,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 구간이다 보니 뭔가 재료 이슈 이런 것들이 조금 자극적인 재료가 있을 때 좀 더 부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정치 테마에서는 일단 여당 관련주는 저는 사실 지금은 그렇게 좀 땡기지는 않는데, 뭐 그래도 본다면은 여당에서 이제 좀 조기 대선 출마에 대해서 언급이 좀 나왔던 인물들, 홍준표, 이준석, 오세훈 같은 경우에는 뚜렷하게 지금 대선 출마에 대해서 어필을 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게 나중에 나오면서 또 튈 수 있지 않나. 원희룡, 안철수, 한동훈은 최근에 좀 잠잠한데 차트들이 조금 눈에 가는 종목들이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치 쪽은 이런 이슈 따라서 뭐 뒤에 뭐 내용 따라 한 번씩 좀 계속 부각이 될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거는 시간이 뒤로 가면 갈수록 야당 대표 같은 경우에 이제 사법 리스크, 그 리스크 관점도 좀 생각은 해둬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헌재 결과가 언제 나오냐가 엄청 중요할 건데, 자, 그거는 이제 뒤에 계속 좀 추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 혹은 지수가 밀리거나 하면 좀 해지로 언제든 좀 부각시킬 수는 있겠죠. 자, 그리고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 싶은 게 젠슨황 AI 다음 물결 밝힌다. 8년 만에 CES에서 이제 기조연설 요게 있고, 로봇에 대한 이제 테슬라, 엔비디아, 삼성까지 휴머노이드 로봇 시대 좀 열리나, 올해는 무조건 로봇이다. 이런 좀 자극적인 키워드 뉴스를 좀 동반을 하는 로봇 섹터. 그리고 엔비디아는 상반기 중에 소형 컴퓨터 젯슨 토르 좀 출시. 요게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에 사용되는 소형 컴퓨터라고 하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최대 주주 등극 콜옵션을 이제 행사하면서 지분을 35%까지 이제 2월 17일 그때 이렇게 해서 이제 계약 확보를 하는데, 뭐 아직 뒤에 콜옵션 더하면 59%까지 확보할 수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일단은 최대 주주에 대해서 등극을 하는 그런 부분이고, 요게 이제 시장에서 로봇 관련주들한테 좀 강하게 재료로 작용하지 않았나. 특히 레인보우 로보틱스 점상은 조금 예상 외였던 것 같아요. 시총이 워낙 큰데. 그리고 미래 로봇 추진단 신설 등 미래 먹거리 선점 본격화, 요 키워드들을 통해 가지고 로봇은 일단 CES까지 움직임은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좀 잘 봐야겠죠. 얘가 이제 쌍봉 구간에서 맞고 밀리는지, 아니면 이런 구간을 최소한 로봇에 조금 더 힘을 잘 주려면은 주변에서 버티던가 돌파하는 모습이 조금 더 좋겠죠. 쌍봉 맞고 밀리는 것보다는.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뒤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최소한 어제 로봇주들 전체적으로 힘을 줬던 메인 재료는 엔비디아 뭐 젯슨토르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 최대 주주 요거 영향력이 좀 가장 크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2023년 초 딱 1월 진짜 시작하고서 로봇 시대에 이제 좀 스타트, 로봇 테마의 스타트를 끊었던 것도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 올해도 2년 지나고 2025년도 스타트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일단 끊기는 합니다. 그래서 얘가 일단은 좀 신고가 올라가는지, 물론 얘는 매출 대비해서 시총은 계속 뭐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틀린 말은 아니죠. 그만큼 좀 과하기는 해요. 매출 대비해서 시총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과한데, 그것과 번외로 지금 얘가 주가가 오르는 거는 삼성 그 계열 들어가는 귀속되는 그 부분이 이제 메인 재료이고, 그런 게 이제 좀 미래의 기대감을 끌고 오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제는 이제 수급 이탈이 좀 없었는데 오늘은 이제 수급이 좀 어떻게 들어오나 그거랑 이랜시스, 뭐 하이젠알앤엠, 신규 상장주에서는 하이젠 RMM이랑 클로봇 요 두 종목들이 좀 눈이 가죠. 최근에 좀 쑥쑥 올라오면서 대금도 좀 뒤에 붙고는 있어요. 뭐 신고가를 좀 try 하는지, 그리고서 신규 상장은 항상 매매를 할 거라면은 그 overhang 이슈는 중간중간 좀 체크를 하기는 해야 됩니다. 물론 데이 트레이딩하고 땡칠 거다 그러면은 이제 안 보셔도 돼요. 근데 이제 내가 막 여기서 뭐 좀 들고 가면서 뭐 스윙을 노려보겠다 그러면은 그 보호예수 같은 것도 일정은 좀 확인할 필요는 있지 않나. 그래서 신규 상장 두 종목은 차트는 좀 무난하게 전고점 이런 자리들을 이제 좀 밑에서 횡보하다가 좀 넘어오는 모습은 있고, 신고가 try가 이제 좀 목표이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리고서 뭐 나머지 로봇 주들 전체적으로 여기는 끼 좋은 종목들도 워낙 많고, 그래서 일단 로봇 관련 주들 전체적으로 좀 훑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엔비디아 젯슨토르는 뭐 상반기 출시 요거 예정이 돼 있다 보니까 유니퀘스트랑 알에스오토메이션, RS는 삼성 쪽도 좀 재료가 엮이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좀 구분, 어제 로봇 영상 삼성 관련주들을 이제 좀 간단하게라도 좀 정리를 해놨었는데, 이런 거는 미리 정리해두면은 언젠가는 또 올해 이게 삼성 키워드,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그 미래 신설단 그 좀 새롭게 신설하는 거 봐서는 뒤에 또 로봇에 대해서 뭐 투자라던가 뭐 인수합병 같은 거 찌라시도 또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위에 있는 애들이 삼성 로봇 관련주들입니다. 그래서 저런 거는 꼭 한 번 정도는 정리해두면은 뭐 잠깐 귀찮을지언정 뒤에 계속 좀 써먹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고, 뭐 삼성에서 로봇 분리든 뭐 아니면 보핏이든 이런 거 뭐 출시라던가 인수합병 얘기 나오면은 언제든 부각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양자과 퀀텀 점프에 뭐 우리나라부터 해가지고 미국, 중국 기술 전쟁 격화, AI 끝판왕 만들어낼 양자 컴퓨터 CES의 본격 등장. 그래서 일단은 양자는 뭐 일단 미국에서 또 엄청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대단하긴 하네요. 일단 한국첨단소재가 최근에 이제 좀 대장으로 계속 좀 부각이 되는 모습이 있었고, 엑스게이트는 스타트를 끊었다가 투경 들어가면서 좀 쉬었지만 다시 꾸역꾸역 올라오면서 신고가를 try를 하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뭐 KCS는 신고가에서 조금 잘 놀고 있는 이런 구간에서 이제 좀 지지를 좀 잘하면서 돌려놓기는 했어요. 그래가지고 좀 스멀스멀 살짝 돌려놓고, 그 외에 뭐 ICTK, 아톤 요 정도까지는 좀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QSI도 묘하게 이 구간에서 이제 좀 잘 버티기는 했는데, 일단은 위에 있는 요 애들이 좀 대장에 가까운 움직임이기는 합니다. 그리고서 이제 트럼프 순환매 같은 경우에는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도 큰 틀에서 뭐 자율주행부터 뭐 이것저것 있고, 오늘 미국, 중국이 장악한 드론 기술 규제 검토, 국가 안보에 위험이 된다. 그래가지고 이게 드론이라는 기술이 지금 이제 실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이 되고, 드론이 또 이게 좀 취미, 완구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요번에 가장 충격적이었던 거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론의 좀 효율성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좀 시대를, 전쟁의 흐름을 좀 바꿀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은데, 미국 상무부 산업안보국은 무인기의 필수적인 정보통신 기술 및 서비스의 거래에서 비롯되는 국가안보 위험에 대응하기 위한 규제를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리고 사실상 이런 검토는 좀 큰 확률로, 높은 확률로 뭐라도 할 가능성이 높겠죠. 특히 뒤에 이제 트럼프가 취임하는 것도 있고, 사실상 트럼프든 바이든이든 둘이 이제 겹치는 교집합 이슈 중에 하나가 딱 이거였잖아. 중국에 대해서 규제. 트럼프든 바이든이든 대부분의 정책이 진짜 상반됐거든요. 상반됐는데 그 중에 좀 대표적으로 유일하게 합쳐지는 교집합 부분이 미국의 이제 중국이랑 패권 다툼을 통해서 중국에 대한 규제, 바이든도 중국 뭐 반도체라던가 이런 거 좀 신나게 계속 규제를 했었고, 뭐 트럼프는 두말할 필요 없죠. 자국 우선주의 필두로 갔다가 미중 갈등을 최초로 스타트를 끊었던 사람입니다. 그래가지고 뒤에도 이런 식의 이제 드론 기술 규제 검토부터 해가지고 좀 다양한 압박이 좀 가해질 수 있지 않나. 그래서 드론 같은 경우에는 에이럭스, 그리고 뭐 제이씨현 시스템, 그다음 뭐 네온테크, 요 정도가 최근에 움직임이 조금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서 뭐 제이씨현은 최근에 뭐 일정한 구간 들어와가지고 계속 좀 지지고 볶고 좀 버티고 있는 모습이었고, 에이럭스는 최근에 저점은 조금 잘 버티면서 또 신고가에서 좀 잘 버티는 이런 모습인데, 요 이슈를 이제 좀 동반하는지, 그리고 뒤에 일론 머스크도 계속 드론에 대해서 전투기보다는 드론이 효율적이다. 이게 뭐 사업가 마인드가 있을 수도 있기는 한데 그런 어필. 지금 그 미국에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발언은 하나하나가 항상 재료가 되죠. 그리고 트럼프 취임 이후에도 계속 이슈가 돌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트럼프 순환매에 대해서는 재건 테마, 자율주행, 우주항공, 취임식, 드론, 뭐 AI부터 해가지고 정말 다양한데, 그래도 최소한 여기 위에 있는 네 가지 테마 정도는 조금 챙겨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요 5개 정도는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재건 테마는 워낙 좋은 종목들이 많고, 자, 그리고 뭐 이제 반도체 넘기고 바이오는 좀 수급 들어오는 게 중요한데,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계속 좀 눈여겨봐야 되는 게, 어제는 좀 안 좋았죠. 안 좋았지만 언제든 1월 중이든 해가지고 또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슈도 있고 해가지고 한 번씩은 꼭 좀 계속 체크를 해봐야 되는, 저는 바이오는 그래도 1월 중이든 해서 1분기 중에 한 번 정도는 또 괜찮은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거든요. 워낙 차트가 좀 견고하게 버티는 모습이 있어가지고, 견고하게 버텼으면 이제 뒤에 뭔가 생각이 있겠죠. 해가지고 그래서 위냐 아래냐 요건데, 차트는 조금 이쁜 종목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차트가 한 종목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대부분의 종목들이 비슷해요. 그런 것들. 자, 그래서 이제 좀 정리를 하면은 오늘 이거 외에는 이제 뭐 코로나 관련해서 뭐 진단키트, 그 중국에서 이제 뭐 좀 바이러스설 뭐 이런 게 좀 있기는 했는데, 일단 뚜렷하게 뭐가 있었으면 밤중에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독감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세력들이 그걸 좀 잘 이용해가지고 땡겨 올리지 않았나 싶고, 오늘도 일단은 로봇을 보는데 어제랑은 이제 좀 다른 움직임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선별하는 돈이 쏠리는 좀 대장급 위주로 갖다 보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 그거랑 이제 로봇 가면은 AI, 어제 AI 쪽 알게 모르게 좀 움직인 종목들이 있죠. 뭐 이스트소프트, 폴라리스, 오피스, 마음 AI 그런 것들. 그리고서 이제 정치는 뭐 어제는 일단 좀 힘을 많이 줬기 때문에 오늘도 좀 이어서 부각되는지, 특히 저 이슈 어떻게 좀 진행이 되나, 그거랑 양자, 그리고서 이제 트럼프 순환매, 저는 이쪽은 뭐 계속 좀 볼 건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랑 개별주 크게 좀 변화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어제 이제 새해 첫 스타트, 그래도 시장 흐름은 좀 애매하게 괜찮았던 것 같은데 그 흐름 또 계속 이어서 가는 좋은 시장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이제 또 금요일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